가발 준비할라 또 그걸 가지고 꺼내려고 하려면 솔직히 제대로 연습하려면 뭐 시간 단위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현장에서 일하면서 가발 만지면 솔직히 맨날 찍찍찍 맨날 만지자가 한 10분 20분 하다 말아버리지. 아, 솔직히 안 그래?
맞아요.
네, 오래 못해요.
그러니까 그게 연습이 아니라는 거야.
아, 싫증나, <laughs> 싫증나.
음,
그러니까 그리고 재미도 없어.
생각 안 나.
왜?
재미없어요. 한 번 하고 끝나.
그럼 내가 뭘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함도 없고 확인할 것도 없고 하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
안 돼요.
그리고 될 리가 없으니까 되지 않으니까 재미가 없지. 어떻게 공부하는 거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저는 조금만 가장돼서 얘기하면 올림머리 연습 눈곱만도 안 했다. 이렇게도 진짜 얘기할 만큼 가발 가지고 씨름한 기억이 별로 없어. 나 진짜 가발 가지고 씨름한 기억이 별로 없다니까요. 근데 가끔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잠깐 잠깐 해보는 거야. 그 시간이 10분대 정도지 20분, 30분 넘어가지 않아.
음,
지금도 내 머리에서 이 근래 생각하고 있는 게 있단 말이야. 나는 아직 그거는 연습 안 해봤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서 계속 구체화를 시키는 거야. 구체화시키고 이게 이제 어떤 그 실질적으로 그걸 확인해 보는 거야.
음,
그러니까 우리 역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커트도 마찬가지 아닌가? 응? 그걸 뭐 내가 다 가발에 잘라봐야만 그게 디자인이 되는, 응? 공부가 되는 건 아니잖아. 머리에서 상상을 하는 거지. 원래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설계예요. 그러니까 하기 전에 이미 내 머리에는 설계가 딱 돼 있어야 돼. 내가 건물을 짓는다 그러면 그걸 지어보고 짓는 거 아니잖아요. 설계도를 가지고 짓는 거지. 설계도는 설계자의 그 상상을 그대로 옮겨놓은 게 정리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 설계도. 그러니까 손님이 얘기하면 내 머리에서 막 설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손님 머리를 잘라보고 자 지금부터 진짜 자릅니다 이러지 않잖아요. 아 진짜 내가 괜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머리에서 막 복잡하게 굉장히 몰입되잖아요. 그래서 밀착되잖아요. 그런 사고의 습관이 보다 실질적인 그리고 시간 현실적으로 내가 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미용하신 분들한테 미용하신 분들이 돈 내고 이렇게 어디 가서 배우고 이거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착각을 하는 거야. 배우는 게 공부가 아니라고. 그리고 내가 다른 카스에도 써놨지만 배우는 건 자랑이 아니래요. 내가 몰라서 배우는 건데 몰라서 배운 게 뭐가 자랑이야. 몰라서 배운 건데. 그렇잖아요. 모르는 게 자랑은 아니잖아요. 근데 공부는 뭐냐면 자기 생각을 거기다 더하고 그 자기 생각에 고뇌하고 거기에서 이 어떤 것을 찾으려고 할 때 이게 공부예요. 물론 표현의 문제인데 뭐 크게 보면 같은 뜻이지만 이해하시죠? 자, 그러니까 쪽이란 말이에요. 쪽. 응? 쪽. 어쨌든 머리를 묶어서 항상 이런 모양이 나야 되는데 부분적인 모양이 아니라 형태란 말이죠. 쪽이나 양감이나 형태는 똑같아. 실루엣적인 것은. 약간 뒷모습 보면 약간 다르지만 기본 똑같아. 쪽은 이렇게 위에서 떨어뜨리면서 모양을 만드는데 이 내 머리를 가지고 이것을 만드는 데는 내 머리 가지고 만드는 방법, 이것도 똑같아. 내 머리 가지고 만드는 방법, 이걸로 내 머리로 만드는 방법. 이때는 이제 조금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머리숱이 좀 어느 정도 보장되고 길이가 보장되고 해야겠지. 그 다음에 싱을 말고 들어가는 방법. 싱을 말고서 들어가서 펼치는 방법이죠. 그 다음에 싱을 부착하고 덮는 방법. 싱을 부착하고 덮는 방법. 이제 쪽은 뒤에서 보면 조금 여기가 좀 죽어 있어요. 묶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약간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런 느낌이 나는데 양감적인 측면으로 그냥 비스무리하게 좀 이 머리를 좀 끌어내려서 좀 잡는 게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 옆에서 빼줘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빼는 거죠. 밑에서 이렇게.
예, 예, 예.
우리 커트의 길이 조절을 하듯이, 올린 머리는 내가 이렇게 자꾸 그 조절 능력을 가져야 돼요. 자, <clears throat> 하이 양감에서는 걷어 올린 걸 이야기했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를 이렇게 다 잡았어요. 짧은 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어쨌든 이 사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짧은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짧은 머리도 이렇게 해서 짧은 머리는 100% 싱을 이렇게 넣습니다. 100% 싱을 넣어요. 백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를 걷어 올리죠. 짧은 머리 이렇게 해서 삥 꽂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럼 싱이 다 보여요.
이제 짧으니까 이런 부위를 내가 어떻게 이제 잘 올리느냐가 이제 여러분들의 그 표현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요즘 사이드에서 가장 많이 짧은 머리에서 쓰는 게 뭐죠? 네, 틈새 빼기 형식으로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끝머리로 모양을 잡습니다. 이게 짧은 머리고 긴 머리, 이제 이 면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 면을 하나로 해서 통으로 한 번에 올리는 방법, 조각조각을 내서 걷어올리는 방법, 응? 그 다음에 두 쪽을 내서 두 쪽을 만들어서 보통 얘를 먼저 만들어 놓고 사이드를 갖다 넘기는 방법, 사이드에서도 또 조각을 내서 갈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있다 그랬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nape하고 사이드하고 걷어 올리는 어떤 몇 가지 유형들에 대해서 내가 명확하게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이걸 만들어 놓고 측면하고 나머지 모든 머리들을 입체 웨이브로 연출해 볼 겁니다. 입체 웨이브는 이제 머리가 길어도 싱을 써야 되는 경우, 지금은 싱을 씁니다. 싱을 받치는 경우는 이렇게 꾹꾹 꾹꾹 내가 누르면서 핀을 꽂아야 될 때, 이럴 때는 이제 싱을 받쳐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지금은 쪽으로 하이 양감으로 해서 두정부 블로킹해서 싱 넣는 것까지 이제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실제로는 back comb 너 back comb 넣기 전에, 스프레이 뿌립니다. 항상 사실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응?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것은 사람 머리에 하려고 하는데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발을 아쉬운 대로 가발을 쓰는 거거든요. 딱 내 마음은 벌써 딱 빗살 끝에 걸리는, 빗살 끝에 딱 걸리는 머리카락이 내 마음에는 이미 딱 있는 거예요. 내가 골프채를 휘두를 때 내 마음에는 벌써 공하고 골프채하고 딱 맞는 순간을 내 머리에 이미지를 그리고 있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너무 설명을 잘하는 거 같아요. <laughs>
어, 프로신 것 같아.
자, 이렇게 보면 봐. 이렇게 만나면 안 된단 말이야. 설령 이렇게 만났다 하더라도 공하고 골프채 끝에 딱 만나는 시점이 아니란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가 여기에 쏠리지 않아. 회전력만 있는 거야. 설령 만났다 치더라도.
근데 만나서는 안 돼, 원칙적으로 따지면. 여기서 먼저 이게 만난 거야. 그럼 딱 걸린 느낌이 있거든. 이걸 그대로 얘는 회전을 하는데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에 회전을 하지 않고, 회전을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에너지는 계속 운동 에너지는 회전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머리가 밀리는 거야. 더불어서 미니까 얘는 당연히 힘의 반작용에 의해서 얘는 당연히 당기는 힘이 생기는 거야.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생기는 거야. 응? 자, 이러면 다시 원위치하면 힘이 빠지고 다시 얘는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봐봐. 얘가 두피에 닿을 때는 이런 각도로 놓여 있어야만 되는 거야. 회전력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놓여있다. 이건 회전을 시킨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응? 골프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와 똑같은 거야. 뭔지 알죠? 응. 자, 회전 딱 보면 그 회전력. 꼭 꽉 잡아버리면 힘이 여기에 실리질 않아. 응. 자, 목은 중심으로. 그 다음에 이 머리는. 자, 실제 이 두정부를 연출하는 데는 5분이면 끝나야 됩니다. 5분. 백혼까지 넣는데 5분. 그리고 핀도 봐. 내가 내 머리를 고무줄로 묶었는데 만약에 실로 묶으면 어떻게 돼?
실로
머리를 묶을 때
실로 묶으면 이거 깍 안 조이지.
왜 안 조여?
아니 이게 텐션이 이게 늘어나지 늘어나는 힘이 없으니까 잡아주는 게 약하잖아.
그러니까 잡는다는 것은 뭐야? 이게 쪼여지려고 하는 힘이지. 그렇지?
예, 예, 예.
막 그걸 아는 사람이 내 머리는 고무줄로 묶으면서, 그럼 고무줄로 묶는 이유는 뭐야? 단단하게 조이면 이게 쪼여지려고 하는 힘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흐트러지지 않는 거지. 그럼 내가 핀을 꽂을 때는, 핀을 꽂을 때도 마찬가지지. 핀을 꽂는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실로 내 머리를 묶은 거야.
힘이 없어. 음,
물론 처음에는 묶여 있겠지. 그렇지만 얘는 이렇게 막 쪼여지려고 하는 힘이 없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해? 고무줄처럼 힘을 걸어야지. 이렇게 꽂으면 힘이 없으니까. 핀은 그래서 직각으로 세워서 최소한 여기서 꺾으면서 이 힘을 모아놓고 꽂는 거지. 힘을 더 강하게 걸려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것이고. 와닿지 않아?
와닿는데, 예.
따져봐.
얘가 90도 만나는 순간 걸었던 게 빠져버리잖아요.
빠지면 걸어야지. 안 걸려고 해야지. 아니, 안 걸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 빠지려고 해야지. 자,
아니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만나다 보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걸리게 이게 걸리지가 않잖아요. 잘 안 걸리더라고요, 저는.
왜 안 걸려? 자, 봐요.
제가 못해서 그런가.
자,